서울예대라는 곳을 졸업을 했습니다. 과대를 하게 됐죠. 이 말 안 듣는 선배가 하나 있었어요. 자기 뭐 영화 촬영 중이다 막 그런 소리를 해. <laughs> 처음 보는 사람이더라고. 이 선배는 프로야구 선수 출신이었는데 주말에 야구팀 코치를 하고 있었습니다. 그 팀 이름이 플레이보이즈라는 팀이거든요. 야, 딱 갔는데 투수 연습을 장동건, 정우성, 이게 뭐지? 조인성하고 공유 땅을 고르고 있더라고. 더가워서 이종혁, 현빈, 그리고 이승우, 공형진, 또 영화 감독님들도 계셨어요. 저쪽에 누가 이렇게 타자 연습을, 지진희라는 배우입니다. 옆에 누가 앉았는데 근데 처음 보는 사람이잖아. 그분이 몇 달 후에 너는 내 운명 황정민이라는 배우. 그러다 보니까 뽕이란 뽕이 그냥 이빠이 어깨 그렇게 계속 만나고 어울리는데, 그러던 어느 날 한 번의 기회가 있었어요. 사실 너무 큰 거였거든요. 이렇게 온 기회를 너무 쉽게 날려버렸어요. 소개를 해준 사람이 민망하게, 저는 다시는 그 자리에 가지 않았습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가 성취하고자 하는 것, 보이지 않는 수많은 노력과 고생이 뒷받침되어야지 그 자리를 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위치를 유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내가 5등급, 6등급인데 갑자기 서울대 의대를 보내준다. 감당할 수 있습니까? 가면 붙여준다면 열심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절대 안 됩니다. 서울대 의대를 가기 위한 점수를 받기 위해서 그 엄청난 노력의 양보다 서울대 의대를 가서 해야 되는 양이 훨씬 더 많거든요. 그걸 어떻게 감당할 수 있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요행을 바라는 꿈은 꿀 수 있지만 하나씩 하나씩 감당해낼 힘들을 기르고 준비를 하고 그런 공부를 오늘 하루 1분, 10분, 1시간을 공부를 하는 겁니다.